야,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들리는 케이디 회사입니다. 커피 머신 관련 회사인데 아빠한테 경영 지도를 받고 있는 아들이 외국 가서 유학을 하고 language를 잘 갖춰 와서 아주 의욕적으로 이번에는 베트남에 나가서 아, 베트남 현지 사정을 파악하기 위해서 나간다 그러고 또 베트남.
아이고.
아이고, 아, 아 지금 아들내미 인터뷰한 얘기를 제가 지금 아주 익사이팅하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아, 그래? <laughs> 커피 한잔 하셨어요?
예, 어, 아, 또, 예, 야, 야, 악수 한번 하시죠.
예? 들어가다 나온 거야? 예. <laughs> 오랜만입니다. 음. 그러니까 어떻게 지냈어요, 저?
아, 저는 어, 돈이 없다 보니까 떨어질 거 다 떨어지고, 예, 몸으로 자연 속에만 다니면서 지금 심신을 단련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아, 체력이 튼튼해. 예.
<laughs> 맞습니다.
체력만 튼튼하면 됩니다. 예. 돈은 필요 없어요.
아, 아들내미를 인터뷰해 보니까 아, 의욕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고, 어, 공부도 좀 제대로 지금 하려고 작정을 하는 것 같고, 책도, 책도 읽기 시작하고 있고, 미국의 재벌들 그 무일푼에서 출발한 스토리도 지금 얘기하고 있고, 앞으로 경영도 어떻게 하겠다 하는 어, 아주 희망적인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
예. 예. <laughs> 무슨 공부? 무슨 공부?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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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뭘 내일 모레, 내일 모레 베트남 좀 가서, 예, 시, 시장 좀 가서 좀 뭐 좀 먹고 살 만한 거 있다 가서 끼웃끼웃 하고 와야지 뭐.
어, 어, 가봐야 됩니다. 거기는. 아, 맞아요. 아, 맞아요. 예, 맞습니다.
예.
베트남이 아주 유력한, 이게 옛날, 옛날 그 산에 끌고 다니던 애가 준 겁니다.
아이, 멋있는 거, 멋있는 거 하고 다녀. 역시. 예. <laughs>
<laughs>
버스 스포츠. 아, 건강해 보시네. 아주 반바지에다가.
저는 오전에 꼭 자연 속에 나가서 다섯 시간 돌아다닙니다.
예. 비염 없어요?
예?
비염 없어?
저는 없어요.
와, 튼튼하네.
저는 뭐,
야, 비염 때문에 아주 골골거려가지고, 씨, 정말.
저도 옛날에 은행 다닐 때 비염 때문에 고생했어요.
예. 근데 어떻게 났었지?
저는 이제 은행 그만두니까 없어요. 그 돈, 옛날 돈에서 나오는 먼지.
<laughs> 예.
예, 그것 때문에 그래요.
돈 먼지?
예, 돈 먼지 때문에.
먼지에는 이게 최고야, 비염이 아주.
예.
직방이야. 예.
그 그만두니까 싹 없어지더라고요.
어,
그 다음에 이제 공기 좋은데 저는 매일 가잖아요.
예.
그게 때문에 없어진 것 같아요.
아니, 건강, 몸만, 몸만 건강하면 돼.
아, 아이, 그러면, 그러면.
다른 거 다 필요 없어.
두뇌가 있잖아요. 또 두뇌가.
그렇지.
<laughs> 두뇌가, 대머리 두뇌가 있잖아.
<laughs> 매드 트롤. 야, 이제 트럼프 같네, 트럼프. <laughs>
<laughs> 어제 경복궁 가서 인터뷰하러 갔다 어떤 님이 화장실에 갔더니 놓고 갔더라고.
예.
그거 죽었을까? <laughs> 오케이. 건강하십시오.
그래요. 예, 또 뵙죠.
예, 또 뵙겠습니다.
예, 예.
오케이.